국회에서 기자회견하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. 김민석 의원도 어, 기자회견에서 이낙연 대표 신당 창당을 비판하면서 좀 원색적으로 들릴 수 있는 사쿠라다, 신당 창당에 대해서. 사쿠라는 일본 말입니다. 벚꽃이라고 하죠. 벚꽃이 사쿠라. 근데 이제 정치적으로 또는 뭐, 어, 사회적으로는 뭔가 겉과 속이 다른 사람, 어, 뭐 정통성이 없는 사람 이런 걸 비꼬는 말로, 지금은 뭐 야당, 여당, 야합하는 정치인을 비꼬는 뜻으로 쓰는 것 같은데, 하지만 김민석 의원이 과거 이천이 년 대선 때 노무현 전 대통령을 등지고 정몽준 전 의원을 따라갔던 그런 과거가 있기 때문에, 아니 김민석 의원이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느냐 또, 어, 여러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김민석 의원 왜 갑자기 급발진하신 걸까요?
네, 그러니까 어, 자기를 좀 지켜봐 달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총선에 임박하게 되면 최근에 사실은 기자회견 하시는 분 안 그래도 많다고 말씀하셨는데 뭐 손학규 전 대표도 뭐 나와서 한 말씀 하시고 다 이제 어떻게 보면 본인들의 그 정치에 대한 어떤 그런 꿈이 아직 있기 때문에 날 지켜봐 달라 그겁니다.
음, 네, 네. 예, 예. 예. 네. 음.
그래서 본인의 존재감을 그렇게 해서 좀 드러내고 공천을 받을 수 있으면 최대한 받았으면 좋겠고 그게 아니더라도 뭔가 정치적인 활동을 하기 위한 근데 그런 것과 관련해서는 사실은 이런 총선만큼 좋은 판이 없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이 판에 어찌됐건 끼어서 나도 지금 뭔가 역할을 하고 싶다는 건데 어, 김민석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민주당 공천을 지금 이제 노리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예. 네. 그렇군요. 최 교수님, 김민석 의원이 어쨌든 이십 년 동안 본인이 반성과 사과도 했다.
예.
그러면서 다시 힘들게 복당해서 다시 배지를 달았잖아요.
네, 그렇죠.
근데 왜 이런 얘기했을까요?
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본인의 존재감을 좀 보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제 생각은 그렇고.
네.
물론 뭐 저는 다 떠나, 그러니까 뭐 그런 뭐 좀 강한 언어 이런 건 저는 동의하지 않지만 전체적으로 당의 분위기 자체는 사실 이낙연 전 대표에 대해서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아요.
예. 네.
이런 행동하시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실망감이 크고 호남 지역도 사실 이낙연 전 대표 이런 행동에 대해서 비판적 여론이 훨씬 높습니다.
네. 예. 음.
많은 분, 뭐 언론에서는 호남의 맹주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바, 바뀌었어요.
음.
그걸 표현하는 방식인 거는 맞아요. 저는 그래서 뭐 이낙연 전 대표에 대한 비판적 지점이 뭐 맞, 맞다고 생각해요.
네.
그러나 다만 저렇게까지 강한 어조로 얘기해야 되냐 하는 부분은 좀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또 나가라 이런 얘기도 저는 부저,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이낙연 전 대표는 어쨌든 민주당의 어, 대표까지 했고 문재인 정부의 국무총리까지 했잖아요. 그러니까 본인도 책임져를 좀 느끼셔야 되고 일단은. 두 번째는 민주당이 함께 해야지 어디를 나갑니까 나가기는.
음.
저는 아니라고 보고요. 그래서 이낙연 전 대표가 저렇게 행동하시는 것은 상당히 실망스러운 부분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 늘 그러잖아요.
음.
어떻게든지 끌어안고 같이 가려고 노력을 하잖아요. 통합 얘기하고.
일단 어디엔 그렇게 나오고 있죠, 계속. 예.
예, 그래서 저는 그렇게 계속 이재명, 이재명 대표를 할 거라고 생각해요. 이낙연 전 대표가 하더라도 그런 방식으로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, 이 가운데 이재명 대표가 전 총리들과 만남을 조율하고 있다고 하죠.
정세균, 김부겸 전 총리와 회동을 먼저 물밑 작업하고 있고, 또 오는 십팔 일에는 디제이 다큐멘터리 시사회에서 이낙연 전 대표까지 문재인 정부 세 명의 총리와 만날 것으로 보입니다. 전 총리들의 만남, 이재명 대표가 노리는 건 뭘까요?
저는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민주당의 통합이에요. 음. 총선을 앞두고서 분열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하고요.
네.
사실 저렇게 이재명 대표를 공격해도 이재명 대표가 그 사람들에 대해서 막 공격하는 이러지 않아요. 지금 뭐 비명계라고 불려지는 분들한테 물론 딴 분들은 공격을 하지만 이재명 대표는 한 번도 공격한 적이 없었어요.
네. 예.
그리고 저는 이낙연 전 대표와도 계속 만나려고 노력하고 있고, 이날 그러니까 정세균 전 총리나 김부겸 전 총리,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정세균 전 총리는 다른 일정이 있어서 참석을 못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낙연 전 대표, 그다음에 김부겸 전 총리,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참석을 하시는데 회담까지 이루어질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좀 낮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이재명 대표는 추진을 할 거예요. 어떻게든지 좀 만나서 대화를 나눠보는 노력을 할 텐데 인사는 할 수 있지만 대화까지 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이낙연 전 대표의 지금 태도를 보면 거기서 대화해 주는 걸 본인은 별로 원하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안 되더라도 이재명 대표는 계속 얘기할 겁니다. 그래서 통합은 결국은 이번 총선에 반드시 민주당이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명확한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 방향으로 계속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예. 예. 이종훈 평론가 어떻게 보십니까? 지금 이재명 대표가 전 총리들과 회동에서 얻을 것, 뭐가 있다고 보세요?
그러니까 지금 둑이 조금씩 터지기 시작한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이상민 의원 탈당했고 음. 또 이제 일부 비명계들 이제 집단 행동 이제 보이기 시작했고, 어, 그러면 빨리 이거 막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막지 못하면 이제 둑이 터져 나가기 시작하면 그땐 정말 감당이 안 되는 음.
예.
그런 상황이 순, 순식간에 다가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빨리 좀 적극적으로 끌어안는 노력이 좀 필요하다.
네.
그런데 무조건 만남을 추진한다고 해서 될 일은 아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직 총리, 총리급 정도 되시는 분들, 또 이낙연 전 총리처럼 향후에 뭐 대권까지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, 이런 분들 같으면 뭔가 대표가 날 만나자고 할 때는 답을 갖고 나오길 원하실 거예요.
뭔가 줄 게 있어야, 받을 게 있어야 된다 이거죠.
예, 그렇습니다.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정치적 지분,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방침을 정하고 만나자고 해야 이분들이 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 두 분과 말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. 이종훈 평론가, 최진봉 교수님 고맙습니다.